마지막 하나,
일단 지금 당장 흑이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백의 응수도 달라지겠습니다.
넷, 다섯, 여섯.
어, 이거는 먹여치면
못 따내고요. 살아야 하는데, 네.
네, 살아야 되는데 먼저 이제 백이 따, 뭐 이런 데를 큰 자리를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이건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
네, 김다영 선수가 기민하게 연결전에 물어본 것이 좋았습니다.
어, 뭔가 흑이 계속해서 추격하는 흐름에서 한순간에 다시 그 끈이 좀 풀리는 듯한 느낌입니다. 네, 갑자기 좀 하변 쪽에서 손해를 많이 봤어요.
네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